강사 초창기에 학생들이 뭐를 궁금해하는지 너무 알고 싶어서 학생들한테 상담 메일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때 막 하루에 삼백 통까지 답장을 했던 기억도 나는데 학생들이 이런 말을 듣고 싶어 하는구나라는 걸 많이 공감하면서 배웠던 것이 학생들에게 강의로 녹아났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다들 성적 고민만 하는 줄 알았어요. 그것보다 주로 인간관계에서 받는 스트레스와 가족에서 느끼는 어떤 힘든 점들이 정말 학생들 수험생활을 많이 방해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제가 수업을 하는 학생들은 거의 삼백 시간 가까이를 인터넷 화면을 통해 저를 보는 경우가 많아서 진실돼야 돼요. 진심은 삼백 시간을 속이긴 <laughs> 어렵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학생들이 볼 때, 아, 이 선생님이 우리한테 모든 걸 다 오픈하고 진짜 솔직하게 자기를 보여주고 계시는구나, 이런 마음을 얻어야지만 그 삼백 시간을 듣게 할 수가 있어요.